대국민 50만 이벤트로 히텐다들을 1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했었잖아. 음... 기억 나지? 네. 아 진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아니죠. <laughs> 오늘 오다 보니까 날씨가 아주 굉장히 쌀쌀해졌어. 아침 저녁으로 이제 일어날 때랑 집 들어갈 때 굉장히 쌀쌀해요. 살짝 이른 감이 있지만 겨울을 준비하시라고 우리가 가져온 아이템이 뭐지? 베스트 아이템인 발려인 A 히텐다들. 선생님들이 들으시게 잉? 벌써 발열내이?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그렇지. 조금이라도 먼저 조금이라도 빨리 선보이려고 하고요. 맞아, 맞아. 히트 자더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에어로이트 원사를 써서 빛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해서 굉장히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바로 기술이죠. 그거는 약간 옛날에 SF 영화에나 보던 그런 기능이잖아 그때 SF 영화에서도 딱 스마트폰이 나왔었긴 했었는데 어, 지금 됐지. 저희가 쓰듯이 저희가 바로 입고 있어요. 이 원단의 원사가. 중공사라고 해서 원사의 단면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파스타면처럼. 그 안에 따뜻한 공기를 더 많이 머금어서 조금 더 따뜻하고 그만큼 더 가볍겠죠. 히텐다드를 받아보시면, 네. 이 이렇게 얇은 것이 어떻게 우리 나를 따뜻하게 해준다고 이런 거짓말쟁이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 다 과학이 있고, 가벼움, 보온성, 신축성, 그리고 흡한 속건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히텐다드 디자인을 한번 소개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일단 제일 기본적인 크로넥, 그리고 변형버전님 브이넥, 그다음 터틀넥, 그리고 타이즈 이렇게 총 상의는 세 가지, 하의는 한 가지 이렇게 제품로 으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사실 거짓말처럼 우리가 히튼다들을 입고 있잖아요. 맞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선생님들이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팔을 들었을 때도 보통 여기까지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은 입었다. 구인액 또한 이렇게 입고 있다. 어, 그렇 그렇지. 넥라인과 소매라인에 우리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네일을 착용하실 때도 이제 스타일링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충분히 잘 착용하실 수 있다. 우리가 디자인뿐만 아니라 두께감에 대해서도 좀 차이가 있다면서요? 그렇죠. 저희가 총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히텐다드 그리고 두 번째는 히텐다드 플러스 그리고 세 번째는 히텐다드. 맥스 플러스. 네. 겉보기에도 두께감이 네. 상당히 차이나요. 패키지 상으로 봐도 두께에서 확연히 차이가 확실히 나죠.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께가 조금 더히텐다드보단 두껍다. 피부에 닿는 뒷면이 테리 조직으로 되어 있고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보온성을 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더 두껍고 따뜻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것 같아요. 맥스 플러스 제품 같은 경우는 겉면은 이제 허니콤이라는 조직으로 돼서 땀 배출이 원활하고 피부에 닿는 뒷면은 기모 가구에서 조금 더 따뜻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땀잘 빠지고 조금 더 따뜻하고 더 두껍다 스키 탈 때도 있는데 뭐 등이 많이 움직이면 땀이 나는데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땀 배출이 원활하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함까지 두루 갖췄다 이렇게 아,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히트다드에 대해서 이런저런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기억나? 혹시 그거 기억나냐고 기억나지? 네아 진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아니죠 어다, 아, 나 눈, 눈치가 이렇게 없나? 대국민 50만 이벤트로 히텐다드를 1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했었잖아. 바로 그 대국민 이벤트 입에도 진행을 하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 하나만 구매를 하셔도 바로 히텐다드 제품을 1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어 그러면 이게 뭐한 아이디당 여러 번막 이렇게 살수 있나요? 그거를 이제 제작진 선생님들께서 간단하게. 스탠다드 제품을 사야 되는데 이제 어떤 제품과 함께 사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딱안 그래도 딱 보기 좋게 MD 팀에서 디자인 팀에서 이렇게 하나씩 소개 한번 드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좀 많이 챙겨오셨네요. <laughs> 아 이거는 너가 모르는 것도 하나 챙겨오긴 했지. 스탠다드 이벤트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타일 무엇일까 그렇죠. 이렇게 선생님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용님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요? 제가 추천해드릴 제품은 미니멀 크루넥 니트인데요. 제가 들고 있는 거랑 준성님이 입고 있는 거랑 동일한 제품이고요. 저는 맞죠, 맞죠. 이제 신규 컬러인 모카 컬러를 갖고 왔을 뿐이고 라운드넥의 히텐다드와 같이 착용했을 때 굉장히 좋은 궁합으로 착용을 하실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히텐다드 타이즈 그 따뜻한 거에 더 따뜻함을 챙겨줄 수 있는 와이드 코듀로이 팬츠. 와이드핏을 또 입다 보면 그냥 입으면 맨살에 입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막 들어올 수도 있어요 히텐다드 타이즈를 입고 이 와이드 코즈로의 팬츠를 입으면 아주 따뜻한 겨울을 나실 수가 있다 무신사 스탠다드 핫팩 열 팩짜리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신사 스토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8,900원짜리 제품으로서 이제 100원으로 우리가 히텐다드 트 상품을 아... 또살수 있잖아요 9,000원으로 굉장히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다 <laughs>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게 눈이 너무 졸려 해드린 제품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유신사 스탠다드 제품들이 많으니까 이 중에서 재밌게 둘러보시고 스탠다드 이벤트 참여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